여친 대행 알바 구함 서울이나 경기.
24 여자, 여친 대행 알바요?
내 관심 있어요?
네, 조금은 히읗히읗. 근데 만나서 뭐 하는데요?
잠깐 저희 부모님 만났다가 평범한 커플처럼 밥 먹고 놀고 돈 받고 들어가시면 돼요.
그거면 끝이에요?
둘이 맘 맞으면 잠을 자기도 하는 거고 키읔키읔.
아 히읗히읗. 시급은 얼마나 주시는데요?
시급은 10,000원 드리고요. 여기서 추가로 쇼핑하거나 하면 제가 사드리고요.
아 데이트 비용은 다 내시는 거예요?
내 관심 있어요?
하고는 싶어요. 근데 몇 살이세요?
저 32살인데 너무 많아서 별론가요?
키읔키읔. 저 연상 좋아해요.
다행이네요.
근데 여친 대행 알바는 왜 구하시는 거예요?
이제 어버이날이잖아요. 여친 안 만드냐고 잔소리하는 거 싫어서 있다고 구라쳤는데 한번 보여달라고 해서 구하는 거죠 뭐.
아 근데 왜 여기서 구하고 있어요?
다른 곳도 올려놓고 구하는 중이라서요.
아 근데 부모님도 뵙는 거면 좀 부담스러운댕.
근데 그렇게 부담스러운 자리는 아니실 거예요. 생각해보시고 여기로 연락주세요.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그 가가라이브에서 여친 대행 알바 구한다고 해서 연락드렸는데
아 히읗 히읗. 안녕하세요. 소개 좀 부탁드려요.
면접 보는 거 같아서 긴장되네요.
면접이라기보다는 편하게 말씀해주시면 됩니다.
뭐 알려드려야 돼요?
키랑 몸무게와 사진은 곧 알려주시면 됩니다. 사진은 본인 맞으세요?
네, 맞아요.
다른 사진 혹시 더 있으신가요?
아 잠시만요.
네.
여기요.
와, 본인 맞으세요? 연예인 같은데.
히읗히읗 감사합니다.
키랑 몸무게 사진은 곧 알려주세요.
저 164에 48이고 하계 살아용.
혹시 아까 제가 얘기했던 거 기억나세요?
어떤 거?
데이트하고 집 가셔도 되고 보시고 맘에 맞으면 잠을 자도 된다고.
아 네 히읗히읗.
제가 돈은 더 드릴 테니까 잠을 자는 것까지 하는 조건으로 만나는 거 어떠세요?
아 그런 생각은 없었는데.
제가 30만원 더 드릴게요.
총 30이요?
아니요 키읔키읔. 잠자는 것만 해서 30이요.
30이면 내가 해볼 만할 수도. 남자는 안 구하나?
정말요? 전 좋긴 한데 돈 너무 많이 쓰시는 거 아니에요?
얼마 안 되는 돈인데 뭘. 잠시 통화 가능하세요?
네 괜찮아요.
제가 걸까요?
냉.
네, 여보세요?
아, 네, 여보세요?
네네.
아, 네, 안녕하세요. 아, 목소리도 이쁘시네.
아, 감사합니다. 아, 근데 저 궁금한 거 있는데, 저 말고도 다른 사람들 많이 신청했나요?
네네. 아니요, 지금 혜영 씨가 처음 한 거예요. 아, 혹시 저 말 편하게 해도 될까요?
아, 네, 편하게 하세요. 아, 그리고 항의되면 언제 하는 거예요? 어버이날?
아니, 다음 주 수요일에.
아, 근데 여친 대행 알바비 뭐 주고 그렇게 할 돈으로 그냥 여친 만드는 게 더 뿌듯하고 좋지 않아요?
아, 뭐 여친 있으면 데이트도 해야 되고 하니까 귀찮잖아. 아, 이제 여친인 척 할 건데 딱딱하게 존댓말 할 거야? 너도 말 편하게 해.
아, 그럴까?
어, 오빠라 불러.
아, 알았어. 아, 근데 그럼 나 합격한 거야?
어, 합격이지.
아, 알았어. 그럼 나 다음 주에 옷 뭐 입어야 될지 골라야겠다.
어, 이쁜 거 골라놔. 끊을게.
음.
아 오빠 근데 어버이날에 못 가서 일찍 부모님 보러 가는 거잖아.
응 맞지.
그럼 선물도 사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굳이 선물까지 사야 되나?
그래도 어버이날인데 부모님 선물 드려야지.
그런가 안 드려본 지 오래돼서. 혜영아 넌 준비했어?
아니 나도 아직 히읗히읗. 그래서 오빠랑 쇼핑할 때 볼라고 히읗.
난 뭐 안 드려서 괜찮아. 지금까지 챙겨드린 적도 없는데 갑자기 어색하잖아.
어이씨, 존나 불속성 효자네.
아 그럼 저 이거 생각 다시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부모님 안 챙겨드리는 남자 제가 싫어해서.
아 미안 미안 선물 찾아볼게. 됐지?
응 히읗히읗. 뭐 골랐는지 알려줘.
히읗 히읗 알았어.
20 minutes later.
우와, 이거 뭐야? 워터맨 만년필. 만년필?
이거 뭐야?
그냥 너커까지 2개 샀어.
이거 어버이날 선물로 산 거야?
어 괜찮지?
아니 왜 이런 걸 샀어? 전화 받아봐.
어, 왜?
아니, 오빠 야?
아니, 말이 좀 심하다.
아니, 선물을 누가 그런 걸 사. 조금만 찾아봐도 선물용으로 딱 좋은 게 있는데. 내가 찾아봤을 때 그 한국고려홍삼 홍삼정 굿데이즈 60호 24만 원짜리를 지금 75% 할인된 금액인 59,000원에 판매하는데 이런 걸로 선물로 드려야지. 누가 그런 걸 선물로 드려?
근데 선물은 주는 사람 마음이잖아.
아, 그렇긴 한데 오빠 센스 진짜 너무 없다.
그럼 뭐 저거 취소할까?
아, 나였으면 무려 75%나 할인된 홍삼정 굿데이즈 살 것 같은데?
근데 너 뭐 유튜버야? 좀 이상한데?
아, 미안해, 미안해. 나 좀 답답하면 욱하는 성격이라서 막 흥분했나 봐.
어, 이상한 거 아니지?
아, 아니야, 미안해.
알았어. 그럼 혜영이 말대로 저거 찾아봐야겠네.
진짜 오빠 짱이다.
아, 근데 혜영아.
어?
그래도 여친 대행인데 처음 봤을 때 어색해서 들키면 안 되잖아. 오늘 한번 볼까?
지금?
어어.
그러면 오늘 만났을 때부터 시급 계산되는 거야?
아이, 그건 아니지. 그냥 뭐 술 한잔 하면서 어색함도 풀고 그럼 좋잖아.
아, 뭐, 난 상관없는데, 근데 나 돈 하나도 없는데.
아, 돈 걱정은 하지 말고 내가 갈게. 어디로 가면 돼?
어, 그, 하계역 3번 출구 앞으로 올래?
어, 하게요? 알았어. 준비하는데 얼마나 걸려?
난 40분은 걸릴 텐데. 오빠는 오는데 얼마나 걸려?
나 여기 한 30분이면 가지. 가서 좀 내가 기다리고 있을게, 그러면.
어, 일단 알았어.
어.
A few moments later.
어, 취소했어. 형, 마음 아파. 내 건 그냥 냅두지.
여기고 전화 한번 줄래?
전화는 왜요?
번호는 알고 있어야 저장도 하고 연락하기 편하잖아.
아 네 잠시만요.
어, 혜영이 맞아?
아, 네, 여보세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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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어, 혜영이야? 어, 알았어.
네.
오빠 지금 출발한다.
준비 다 했어?
혜영이 보고 싶어서 얼른 했지.
뭐야 키읔키읔. 나도 얼른 준비할게용.
아 그리고 선물은 취소했어. 만나면 같이 고를라고.
웅웅 알았어. 나도 얼른 준비할게.
이쁘게 하고 와.
키읔키읔 웅웅.
20 minutes later.
오빠 도착했어.
진짜? 나 아직 옷 고르고 있는데.
그냥 편하게 나와. 친구 보러 온다고 생각하고.
아니 처음 보는 남자한테 오케이 그래. 이쁘게 보여야지.
오빠는 상관없는데.
진짜 여자만 모른다.
알았어. 이쁘게 하고 와.
그럴 거거든.
그래 키우키우. 얼마나 걸려?
10분 정도면 도착할 거야.
알았어. 기다리고 있을게.
응.
A few moments later.
<clears throat>
돼요?
아, 오빠 어디야?
나 이거 3번 출구가 지금 공사 중이라 지금 5번 출구에 있어.
아, 그래?
너 지금 어디야?
아, 나 지금 가는 길이야.
근처야? 오빠 태우러 갈까?
아, 아니야, 오빠 힘들 텐데 내가 갈게. 아, 그 오빠 선물은 생각해봤어?
아니, 너 오면 같이 고르려고.
아, 그래, 같이 고르자. 5번 출구 쪽이라고?
어, 지금 5번, 3번 공사 중이던데?
아, 그럼 나 지금 거의 다 왔는데?
너 어딘데? 나 여기 깜빡이 켜고 있어. 안 보이는데?
어, 나 안 보이는데? 어, 나 올블랙으로 나왔는데?
옷 뭐 입었어, 지금? 뭘 볼래? 왜 그런 사람 없는데?
아, 어디 있는 거야?
어, 어디, 나 여기 지금 5번 출구 여기 역 바로 앞에 있어.
아, 그럼 영상통화 올게. 어딘지 보여줄래?
어, 그래, 그래. 카톡으로 그래, 카톡으로.
아, 알았어.
어.
응, 여보세요?
어, 어디야?
뭐야, 나 지금 오빠 안 보이는데?
뭐야? 어, 보이지, 이제.
응.
여기 5번 출구로 와, 5번 출구.
어, 뭐야, 왜 거기 있어?
어, 3번이 공사 중이라서 5번에 왔어. 여기 포장마차 있는 데 쪽으로 오면 되거든?
아니, 오빠.
어, 어.
아니, 오빠가 지금 여자를 만날 시간이야? 그럴 시간에 한국 고려홍삼 홍삼정 굿데이즈를 구매하겠다. 어버이날 스승의날 선물로도 <laughs> 적합하고 75%나 할인돼서 부담 안 되는 가격.
어디냐? 어, 내가 지금 갈게. 어디야, 너 얼굴 내가 외웠다. 어디야?
오빠, 오빠, 오빠.
나와. 그냥.
오빠도 이거 먹으면 여자 만날 수 있어. 응.
여자는 말고 나와라.
응.
내가 죽여버릴란 게.
응. <laughs> 오빠도 하나 더 잡숴봐.
어? 나와.
오빠 오빠 여기서 사면 돼.
꼭 구매할게.
응 그날이 꼭 기대된다.
기대해.
<laughs> 절로 꺼져. 어디 어버이날 선물도 안 산 게 여자를 꼬실라 해.